안녕하세요. 인천 유로진 임현욱 원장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조루증의 원인이 중요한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꽤 많은 남성분들이 조루라고 하면 이런 증상을 해결하기 위해 단번에 약물부터 찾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물론 그 심정이 이해가 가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조루 증상의 원인에 따라서는 약물을 복용하더라도 큰 효과를 볼 수도 없고 병원에서는 처방을 해드리지 않는 경우도 있죠. 그렇다 보니 검증되지 않은 약물을 구해서 복용하시는 사례들도 많다고 하는데요. 이런 약물을 잘못 복용하게 되면 증상 개선은커녕 심각한 부작용을 겪게 되고 조루 증상보다 더한 심각한 문제를 얻게 될 수도 있습니다. 약물을 구성하는 성분도 알 수가 없고 개인에 따라서는 복용하면 안 되는 경우들도 있을 수 있어서 조루 증상과 관련해서 치료 약물은 반드시 처방에 의해서 복용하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싶고요. 증상의 원인마다 치료법이 각기 다르게 적용될 수가 있는데요. 증상이 생기는 원인 자체도 상당히 다양하고 그에 따른 치료법들도 각기 다르게 적용되기 때문에 누군가의 좋다는 후기를 통해서 그 치료로 본인도 반드시 개선이 될 거라고 생각하기에는 무리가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검사를 받아보신 뒤에 치료 방법을 결정하시는 것이 좋다는 생각입니다. 조루증의 원인은 크게 나누면 네 가지 정도로 이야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먼저 많은 분들이 조루의 원인으로 생각하고 계시는 민감한 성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귀두나 음경 쪽에 위치한 신경으로 인해서 높은 민감도를 갖게 되는 경우 사정감을 더욱 빨리 느끼게 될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심리적인 부분인데요. 관계를 갖는 상대가 너무 매력적이거나 관계 자체에 대해 흥분도가 높아지게 되는 경우, 그리고 관계에 있어 너무 빠른 사정을 하면 어쩌나, 혹은 발기가 너무 빨리 풀리면 어쩌나 하는 등의 걱정이 심리적으로 작용해서 사정을 빠르게 유도하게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세 번째로는 비뇨생식기 질환에 의한 경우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요도 전립선, 요도 괄약근, 방광 등의 문제가 생긴 경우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해당 질환에 대한 치료를 우선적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네 번째는 평상시 일상에서 받는 스트레스가 많거나 운동량이 부족한 경우 식습관 등에 의해서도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증상에 대한 원인 자체가 다양하고 각 원인마다의 치료법이 다른 만큼 개인의 상태를 먼저 점검하여서 원인을 찾는 것이 조루증 치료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조루 증상의 원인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